와, 이제 이렇게 미리 익어가네요. 그리 파랗던 게 금방 익네. Hola. 이게 지금 캐나다산 오트밀인데 너무 좋아요. 제가 한번 써봤거든요. 이거 여러 번 써봤는데 지금 이렇게 밀봉이 돼서 나오거든요. 이렇게 있었을 때는 밖에 놔놔도 되고 일단 트면은 냉장 보관하라고 돼 있는데 저는 모르고 그냥 놔놓고 밖에다 놔놨는데 괜찮더라고요. 저는 이걸로 오트밀 빵을 만들어 먹는데 정말로 맛있어요. 350g 한 번 오븐에 한 판 구울 때 350g이 들어가거든요. 350g. 너무 좋아요. 와, 저는 이게 씹히는 맛이 있어가지고 이렇게 눌린 게 좋더라고요. 가루보다는. 간식으로 정말로 좋아요. 설탕도 안 넣고 할 수 있고 꿀을 조금 첨가할 수도 있고. 근데 저는 설탕을 안 넣고도 만들어 보고 꿀을 넣고도 만들어 볼 거예요. 두 가지를 만들어서 놓을 테니까 여러분들이 만드는 방식은 똑같아요. 꿀만 들어가고 안 들어갈 뿐이거든요. 너무 맛있어요. 오트밀 100% 캐나다산 오트밀 가지고 맛있는 바나나 오트밀 머핀을 만들 건데요. 말 그대로 머핀은 이게 동글동글한 그 판이 필요하고 종이컵에다 넣어가지고 만드는 건데, 저는 판, 그러니까 머핀을 만들 수 있는 판이 나는 없어서 그냥 납작한 머핀, 납작한 머핀은 없겠죠? 바나나 오트밀 맛있는 거 만들어 볼게요. 먼저 바나나 3개를 준비하시는데요. 좀 보통 사이즈. 근데 저는 이제 보통 사이즈가 없고 이렇게 잔잔한 사이즈이기 때문에 좀 더 많이 준비를 했습니다. 굉장히 잘 익은 거를 선택을 하셔야지 됩니다. 바나나가 이걸 다 으깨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까가지고 이렇게 요런 거는 쏙 빼주시고, 이게 소화가 잘 안 되게 한대요. 스페인 엄마들은 아이들 바나나 줄 때 꼭 이렇게 까서 주면서 이것들도 다 이렇게 빼서 아기들한테 주더라고요. 자동으로 이건 껍질 벗기면서 다 같이 빠져나가 버리네요. 이거를 다 으깨주세요.
이게 잘 안 으깨지면 여러분들 기계로 그냥 샥 돌려가지고 으깨버려도 돼요. 전 기계 있는데도 안 쓰고 이게 말랑말랑하니까 쉽게 으깨질 줄 알고 이걸 그냥 숟가락으로 했더만은 팔이 조금 아플라 하네요. 다음부터는 기계로 샥 돌려야 될 것 같아요. 보드랍게 계란 2개를 넣어줍니다. 우유 240ml, 꿀 170g, 꿀 170g을 넣어줍니다. 바닐라 1 작은 술을 넣어줍니다. 이거를 이제 믹스해 주세요. 오트밀 350g에다 베이킹 파우더 2 작은 술을 넣어주세요. 소금은 한 꼬집만 넣어주세요. 이거를 이렇게 대충 여기서 이렇게 믹스를 해가지고 이제 여기다가 섞어줍니다. 자, 여기다 이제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견과류를 좀 넣어주세요. 아몬드를 좀 넣어줄 거예요. 호두 좀 넣어주고요. 이거 건포도가 아니고, 이거 갑자기 이름이 생각이 안 나네. 이거 이름이 있었는데. 이게 뭐더라? 생각나면은 내가 적어 놓을게요. 오븐에 들어갈 수 있는 판을 하나 준비해 주시고요. 여기다가 쏟아주세요. 자, 이제 170도 오븐을 예열을 하셔가지고 이제 30분을 구워줍니다. 잘 익어가고 있습니다. 맛있게. 와. 자, 한번 잘라봅니다. 맛은 기가 막히게 좋은데, 이거 여기다가 담을 때 그 종이, 쿠킹 종이를 깔고 이걸 부었어야 되는데 그걸 깜빡 잊어버리고 그냥 부어가지고 이게 딱 붙었어, 붙어 이제. 이걸 이제 떼 먹으려면 이제. 와, 그런 실수를 하다니. 바나나 향이 나고 오트밀 씹히는 맛이 아주 좋고, 맛있어요. 대박.
그래도 싹 이렇게 떨어집니다. 단지 이제 요걸 내가 닦으려면은 좀 물에 불려놔야 되겠죠? 이렇습니다. 간식으로 아주 끝내주겠네요. 설탕, 꿀 하나도 안 들어갔는데도 괜찮은 게 바나나가 들어가니까 이거 마음 놓고 먹어도 되겠어요. 혈당 조절하실 분들 간식으로 마음 놓고 먹어도 되겠어요. 근데 오트밀이잖아요. 너무 맛있어요. 너무 맛있어. 통밀빵. 이게요. 통밀로 빵을 만들면, 바게트 빵을 만들면 껄껄해서 어떻게 먹을까 했는데, 와, 이거 생각보다요, 진짜 맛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제 앞으로 통밀 바게트 빵을 만들어 먹을 것이고, 무설탕 오트밀 디저트를 만들어 먹을 것이고, 밥은 이제 무조건 하고 현미쌀 잡곡을 넣고 검은 밥을 만들어 먹을 것입니다.